선생님 개념은 설명했으니까, 개념 설명을 했으니까, 어, 질문하세요.
그렇지.
삼십이 쪽서부터, 삼십일 쪽서부터 이제 개념 삼십이 쪽 했고, 삼십삼 쪽 문제 풀 거거든.
네.
삼십삼 쪽 질문.
없어요.
이십팔 번 할게요. 확인 체크 이십팔 번.
이십팔 번에 아 있어 이씨.
이십팔 번 조용.
성주도 유정상,
이거 벤 다이어그램으로
확 체크.
김정상 있어.
해줘요.
미안.
전체 집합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이고 쑥 갑니다.
네.
A규비가 칠이라고 그랬고, A규비가 칠이라고 그랬고, 칠이랑 원소가 이렇게 있다는 얘기고, 그 다음 B 마이너스 A가 사, 오라 그랬나요? 사, 오라 그랬고요. 그 다음에 A 합 B가 여집합이 걔가 일, 삼일 때 B 여교 A에 얘를 구하여라. 얘를 구하여라. 얘 집합이야. 따라서 답까지 정확하게 적어줘야 돼. 집합 기호까지 싹 다. 그럼 얘를 쉽게 푸는 방법은 그림으로 그리세요. 벤 다이어그램 표현할 건데 A가 이렇게 있을 거고 B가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대충 그려 이렇게. 어. 전체 집합이 이렇게 있다고요. 이 안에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다 있어야 돼.
네.
A규비가 여기 칠이 있다는 얘기지, 그치?
네.
네.
B에서 A를 뺐더니 사, 오가 남았대요. 여기가 사하고 오가 여기 있대요. 그죠?
네.
A와 B에서 일, 삼 바깥에가 있는 거잖아, 이렇게. 그지?
예.
그러면 일, 이, 이가 없지. 이, 삼, 이하고 육이 없잖아.
네.
이하고 육이 어디에 있다는 얘기예요, 지금?
A요.
A요.
여기에 있다는 얘기예요, 여기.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다 있잖아요.
오.
문제에서 묻는 거 묻는 거예요. 이거 B 마이너스 A 묻는 거지?
네.
선영아 빨랐냐?
선생님 대치집 간 것 같아요.
이건 B 마이너스.
아, 죄송합니다. A 마이너스 B네요. 죄송합니다. 얘는 어, A 마이너스 B랑 같은 거야.
네.
네.
그래서 답을 쓸 땐 이렇게 써야 돼요. 이, 육 이렇게 써줘야 돼요. 얘가 답이에요.
네.
알겠죠?
아.
음, 에이에스 B를 뺀 얘가 답이다. 그 다음 삼십사 쪽 질문하세요. 예제 이십삼, 이십사 풀었나요?
네.
예제 이십삼, 이십사 풀었어요?
음,
어? 풀었어?
네.
어. 확인체크 이십구, 삼십, 삼십일 질문하세요.
저,
풀었어요. 다.
다 괜찮아요.
뭔데?
질문 없으면 넘어갈 거야?
채점은 안 해봤어요.
질문 없으면 넘어갑니다.
네.
삼십오 쪽 질문하세요.
없어요.
없습니까? 확인체크도 없어요?
네. 어? 뒤에 있어도 있었네?
삼십육 쪽 질문하세요.
네, 뒤에를 안 봤어요.
안 풀었어요.
예제 이십칠, 이십팔 번 풀어드릴게요. 일단 삼십육 쪽에 예제 이십칠, 이십팔 풀 테니까 잘 봐. 얘네가 시험에 나온다고 그랬어. 얘네가. 어, 좀 중요해요.
음.
예제 삼십육 쪽에 예제 이십칠, 이십팔, 삼십육 쪽
죽네 죽어 사는.
예제 볼게요. 예제
역시 다 왔는데?
이십칠. 문제에서 묻는 게 뭐냐? A, B가 서로 소일 때 밑줄. A, B가 서로 소입니다. 이렇게 생겼다는 얘기예요. A가 이렇게 있고요. 겹치는 부분이 없습니다가 서로 소잖아, 그지?
네.
그 다음부터 기역부터 볼 거예요. 기역. A 빼기 B 물어봤네. A 빼기 B하면 뭐가 나와야 돼요? A가 나와야 돼요. 그죠? 니은, 니은, A. 이렇게 있는 거니까 지금, 그지?
네.
니은에서 묻고 있는 건 A가 B의 여집합에 포함되냐라고 묻는 거지?
네.
포함됩니까?
아,
B의 여집합에 포함되잖아요.
네.
아,
맞는 말이에요. 얘 A여야 되는 거야, 그지? 그 기역이 틀린 거야, 지금.
네.
공집합이 돼 있으니까. 니은은 맞는 말이에요. 한 번 더? 그냥 한 번 더? 어. 디귿 볼게요, 디귿.
맞는 거 같은데?
N, A 교 B를 물어봤지?
네.
이거는 아마 찬영이 모를 텐데, 도현아, 이게 무슨 뜻이야? 이러이러한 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묻는 거지, 그지? 겹친 부분이 없다는 얘기거든? 이거 공집합이잖아.
네.
김찬영 잘 봐.
네.
공집합 이런 뜻이야, 그지? 따라서 몇 개야? 빵 개 이렇게 돼요. 그죠?
네.
빵 개입니다. 그래서 디귿은 맞는 말이에요. 리을 볼게요, 리을. B, 교, A의 여가 B입니다라고 돼 있지, 그지?
네.
B에서 A, N, 얘랑 같은 말은 B에서 A를 뺍니다라는 뜻이잖아, 그지?
네.
B에서 A를 빼세요라는 뜻이 B에서 A 빼면 뭐가 나와요? B가 나와야죠, 그죠? 어. 맞는 말이네요, 리을도. 미음은요? 천천히 할게요, 미음. A교 B A를 물어봤지, 그지?
네.
B에서 A 빼면 B 나와요, 그죠? 이 부분이 B란 얘기야, 지금. 그래서 A교 B가 되는 거야? 공집합이겠네? 어, 이렇게 되겠죠. 맞는 말이에요. 김찬영 알겠어?
네.
어. 비읍, 비읍, B교 A 빼기 B지? A에서 B 빼면 A 남잖아요. B 마이너스 B교 A가 될 거 아니야, 그지? 공집합이겠네요, 얘도. 이해하시나요?
네.
그래서 얘도 맞는 말이죠. 예제 이십팔 번 갈게요.
수수수수.
어, 더워.
돌려. 아, 얘 좀 공간이 필요할 것 같은데 좀 지울게요. 지워도 됩니까?
네.
회전으로 나, 회전으로. 두 번째 거 눌러, 두 번째 거. 위에서 두 번째 거. 됐어, 나와.
예제 이십팔 번 볼게요.
바람이 일 년 하고.
예제 이십팔 번. A가 A, B, C, D, A 집합이 A, B, C, D, B 집합이 D, A 교 X가, A 교 X가 A 빼기 B 합집합 X는 X. 얘를 만족한대요. 만들 때 X, 집합 X의 개수가 몇 개입니까? 라고 물어봤지, 그지?
네.
그럼 나는, 나는 봐봐. 각각을 좀 판단을 해줘야 되는데, 얘도 X가 나왔다는 얘기는, 그지? 얘도 X가 나왔다는 얘기는, X가 A, A가 큰 거야, X가 큰 거야? 두 개의 교집합에서 X가 나왔다는 얘기는 어떤 게 더 큰 거야?
X가 크죠. 아, A가 크죠.
A가 커야죠. A 안에 X가 있어야 교집합에 X가 나올 테니까.
네.
이렇게 있으면 말이 안 되는 거야, 지금. 그지? 교집합하면 A가 나와야 되는데 말이 안 되지?
음.
그래서 요 파란색 부분으로 쓴 것 때문에 A가 X 이런 관계가 만들어진다고. 이해하니 무슨 말인지?
네.
그럼 여기를 보면서, 여기를 보면서 합친 게 X가 나왔다는 얘기는 X가 더 크다는 얘기죠?
네.
뭐가 A 빼기 B라는 어떤 집합이 이렇게 있다는 얘기잖아. 그지?
네.
따라서 A 빼기 B를 여기다 적을 건데 A 마이너스 B의 원소를 얘에서 얘를 드러낸 거니까 A, B, C밖에 못 남아요. 그죠?
네.
이해하니 무슨 말인지? 아까 앞에 문제랑 똑같은 거라고.
네. 예.
이해했어? 따라서 이제 X의 개수 구할 거거든? X는 반드시 A, B, C라는 원소를 갖고 있어야만 하는 거죠.
그렇죠.
그 다음에 A의 부분집합인 거지.
네.
이에 다섯 개잖아. 다섯 개에서 세 개를 빼줘야죠. 요건 아마 전시간 수업 안 되는 사람 모를 겁니다. 알아야 돼요. 답이 사가 돼요. 우리 부분집합 개수, 부분집합이라고 하거든? 아예 모르면 안 돼. 꼭 들어야 돼. 알겠지? 어, 선생님이 그리고 오늘 찍은 거 있잖아. 도윤아 올릴 테니까 꼭 확인해. 어? 꼭 봐. 오늘 거 보면 이해 갈 거야.
음.
동영상 올릴 테니까. 어. 그래요. 삼십사 번 풀어보시고요. 좀만 더 합시다.
아, 자이스토리가 감당 안 되는데.
삼십사 번 빨리 하세요. 삼십사 번 푸세요. 빨리. 삼십육 쪽에 삼십사 번.
아, 진짜. 이거 쓰라고요?
어, 해봐, 해봐, 해봐.
음.
넌 내가 설명 좀 해줄게.